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근거해서 인자라는 주제, 즉 the Son of Man이죠. 이것을 이제 우리말로 풀어서 말씀드리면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아들이 고딕체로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 소위 공부를 좀 했다는 사람들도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인자에 대한 개념, 즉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에 대한 개념은 인간으로서 오신 그리스도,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 겸손하신 예수, 인간을 구원하시는 예수, 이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 이 정도로만. 마태복음 십일 장 십구 절을 보죠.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시니 그들이 말하기를 보라 탐식하는 자여 술을 즐기는 자며 세리들과 죄인들의 친구로다 하는도다. 그러나 지혜는 자기의 자녀들로 인하여 의롭다고 인정받느니라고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그냥 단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온 신분으로 사람들이 여기는 거예요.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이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칠 장 십구 절을 보죠. 그 후 그들이 산에서 내려갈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당부하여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죽은 자들로부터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아무에게도 그 광경을 말하지 말라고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인자라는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이걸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신을 입으신 인자라는 이름으로서 오신 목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을 봅니다. 십팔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는 것이라 그랬다 이것이요. 그리고 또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도 똑같은 말이 나왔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고 또 구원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요, 예수님께서는 인자라는 말을 참 자주 쓰셨어요. 인자라는 말을 참으로 자주 쓰셨다 이것이에요. 사람들이 이것을 무시하고 있어요.
얼마나 소중한 이름인지 막상 물어보면 모르더라 이거예요. 자, 그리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도 보셔요. 인자가 많은 일로 고통을 받아야 하고 장로들과 선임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배척을 받아야만 하며 죽임을 당하여 셋째 날에 일으켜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니라 그랬어요. 자, 인자로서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 누가복음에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대상으로 하는 구원의 길이 제시되어 있어요. 누가는요, 수신자가 누구냐? 데오빌로가 가라고 그랬어요. 데오빌로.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서. 데오빌로는 이방인이었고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이 이방인인 데오빌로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심을 알려주는 그 편지예요. 그러나 이 성경에서 인자라는 용어는 또 Son of the Son of Man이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용어는 단지 구원자라는 뜻만을 내포하는 것이 아니에요. 특히 마태복음에서는 의미가 좀 다르죠. 마태는 이 이름을 다윗의 아들과 동일시하고 있어요. 다윗의 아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다윗의 아들. 그래서 이 인자, the Son of Man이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용어가 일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말할 때는 인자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성을 말할 때. 그런가 하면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다윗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말하는 것이에요. 인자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인성을 말할 때 사용하고 다윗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인자, 즉 the Son of Man이라는 이 사람의 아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하나님의 이름에 속하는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인자, the Son of Man이라는 이 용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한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 인자라는 말, 즉 인자와 단순한 사람의 아들을 구분하지 못하고 혼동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아닌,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아닌 인간으로 오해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인간으로.
구약에 나오는 에스겔은 인자라는 말은 어떤 용어를 썼느냐면은 son이 소문자예요. S가 소문자. Son of man이라고 그랬어요. 유대인들은 자, 하나님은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오해해가지고서 인자로 오신 예수님께 적용을 잘못해가지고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말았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인자라는 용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 자신이, 그분 자신이 자기 자신을 지칭할 때, 가르칠 때 아주 잘, 자주 사용하신 특별한 용어예요. 성경에서는 대문자 S로 된 인자라는 이 단어가 여든일곱 번 나와요. 그 중에 사복음서에서만 여든세 번이나 나와요. 구약에서는 이 인자라는 용어가 딱 한 번 나옵니다. 대문자 S가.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모든 단어 중에 첫 번째로 나오는 단어, 첫 번째로 나오는 단어는 어떤 의미로 계속해서 사용할 것인가 가늠하는 척도예요. 다니엘서 칠 장을 보죠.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밤에 환상대로 보았더니 보라, 인자 같은 분이 하늘에 구름들과 함께 오셔서 옛날부터 계신 분께로 오시니 그들이 인자 같은 분을 그분 앞에 안내하더라 하였더라. 거기에서 그분께 통치권과 영광과 왕국이 주어졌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민족들과 언어들로 그분을 섬기게 하려 함이더라. 그분의 통치권이 사라지지 않을 영원한 통치권이며 그분의 왕국은 멸망하지 않으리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사야 구 장 육 절을 잠깐 보지요. 이는 우리에게 한 아이가 태어났고 우리에게 한 아들이 주어졌음이니 정부가 그의 어깨 위에 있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경이로운 분이라 상담자라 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원하신 아버지라 화평의 통치자라 불리리라. 그의 정부와 화평이 증가하며 다윗의 보좌와 그의 왕국 위에 바르게 세워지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공의와 정의로 그것을 굳게 세우는 데 끝이 없으리라. 만군의 주의 열성이 이것을 실행하시리라 그랬습니다. 다윗의 왕권과 인자라는 말이 이렇게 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자, 그래서 삼, 다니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나오는 것 같이 이 인자 같은 분은 옛날부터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다스림과 영광과 왕국을 이어받으실 분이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백성과 민족들과 언어들이 그분을 섬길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분의 왕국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에요. 영원한 왕국이 된다 이것이. 영원한 왕국. 그래서 이 인자 같은 분은 초림 때에 유대인들에게 메시아 왕으로 오셨는데 유대인들이 배척했어요. 갈보리 십자가 못 박혀 죽이고 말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재림이 연기됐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사십육 절 사이에 인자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심판자와 관계되어 있어요. 심판자와 관계가 되어 있다 이것이. 자, 그래서 이 인자는 또한 다윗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 아들과 인자라는 용어, 또 Son of Man이라는 이 사람의 아들이라는 용어는 뗄 수가 없어요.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것이. 바늘과 실자로 따라다니다 이것이에요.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건 뭐냐? 인자라는 용어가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실 동안에 쓰여진 용어예요. 초림 때에 삼십삼 년 동안, 재림 때에 천 년 이상 쓰여질 용어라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존재하고 계신 그 기간, 그거를 그 기간에는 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바로. 셋째 하늘에 계신 분은 인자라고 부르질 않아요. 대제사장으로 불러요, 그분을. 대제사장으로. 그, 이분을 그렇게 부르신다 이것이. 부른다 이것이요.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을. 그리고 중보자로 또 부르는 거예요, 그분을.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인대로 또 변호인으로 불러요, 그분께서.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하고 계세요. 셋째 하늘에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서는 대제사장으로서, 중보자로서, 또 여기서 변호인으로서 계시나 이것이. 그런데 사도행전 거기 칠 장 오십사 절에서는 그분께서 서 계셨다고 그랬어요. 인자가 오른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랬어요. 왜? 재림하셔서 왕국을, 재림하셔서 대환란을 진행하시면서 아마겟돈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는데 왕국 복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전하신 왕국 복음을 유대인들이 끝내 거부하고 스테파노 돌로 쳐 죽이니까 그분이 다시 제자리에 앉으신 거예요. 왕국이 연기된 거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시는 것은 초림 때나 재림 때나 똑같이 다 포함돼요. 인자라고 부른다 이것이. 메시아 왕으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지상왕국 성전에 좌정하고 앉아 계셔도 영광의 왕, 그 보좌에 앉아 계셔도 인자라고 부르세요. 그때는 사람들이 인자라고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초림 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태복음에서 더 강조되고 있는 것은 왕으로서 오시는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인자라고 부르는 것이. 그러니까 앞으로 인자라는 말은 앞으로 더 많이 부르게 돼 있다 이거예요. 재림을 앞두고. 특히 마태복음에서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인자라고 묘사할 때가 훨씬 더 많은 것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이나 십삼 장 사십일 절이나 십육 장 이십칠 절이나 십구 장 이십팔 절이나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 삼십 절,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사십사 절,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삼십일 절 다 인자라고 불리는 거라 이것이. 자, 이스라엘의 열두 제자들이 열두 보좌에 앉아서 같이 통치하실 때도 인자라고 부르는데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따르는 너희들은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새 세대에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서서 계시든 보좌에 앉아서 통치하시든 이 땅에 계실 때는 그분을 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자는 어떻게 되느냐? 다윗의 보좌와 연관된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묘사한다는 점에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다윗의 아들이나 또 인자라는 말이 공통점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인자가 the son of, the son of man이라는 인자가 다윗의 아들과 구별될 때는 언제냐? 그러면 구별될 때는 언제냐? 인자라, 인자라는 the son of man이라는 인자라는 용어는 인류 전체를 다루시면서, 다루면서 사용되는 거예요. 인자라는 말은 유대인에게만 한정된 말이 아니에요. 어떻게 사용되느냐? 인류의 구원자로서 또 사용이 되고 인류의 심판자로서 사용이 돼요. 인자라는 말이. 그것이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 그리고 이 반대로 다윗의 아들은 이스라엘, 즉 유대인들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 다윗의 아들은 이스라엘의 약속된 메시아로서, 이스라엘의 약속된 메시아로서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제시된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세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서 재림하시면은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십육 절에 있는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는 이스라엘의 왕이시면서 다윗의 아들이면서 인자라고 또 부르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자라는 용어와 다윗의 아들이라는 이 묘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용어가 재림하셔갖고 왕이 되시는 메시아라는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서 인자, 또 Son of Man이나 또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거나 또 찬양을 할 때마다 우리는 그분의 재림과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민족들을 심판하시고 메시아 왕으로서 이 땅을 통치하신 분으로서 우리는 동시에 염두에 두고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찬양을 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인자라는, the Son of Man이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그 말은 뭐냐 이것이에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계시는 다윗의 아들이면서 하나님이라는 용어로 말하는 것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